코로나19 사태로 경제적인 타격을 입은 서류 미비 한인들을 위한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류 미비 한인 돕기 캠페인을 공동으로 펼치고 있는 21 희망재단과 뉴욕 한인회가 민권센터의 어려운 한인들을 돕기 위한 기금을 전했습니다. 찰스윤 뉴욕 한인회장과 변종덕 21 희망재단 이사장은 28일 민권센터를 방문해 기금 1만 5천 달러와 마스크 400장을 전달했습니다.
민권센터에서는 서류 미비 가정들을 많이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30가정 가지고는 뭐 택도 없지만은 그러나 이것을 저희는 모금이 또 되면은 2차로 또 전달을 해줄 예정입니다.
저희 한인회에서도 지금 벌써 여러분들께서 기금을 donation 하시겠다는 분이 나와서 지금 열심히 모금을 하고 있고 진짜 꼭 필요한 분들께 저희가 이 모금된 돈이 전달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동포 여러분, 힘내십시오. 파이팅!
같은 날 프리미엄 내추럴 한국식품 온라인 마켓인 김씨마켓을 운영 중인 라이언 김 대표도 민권센터에 $1,000를 전달했습니다.
근데 저희는 온라인 마켓이기 때문에 사실 매출이 더 늘었어요. 그래서 좀 감사하면서도 죄송한 마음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 커뮤니티에 조금 도움이 될 만한 걸 찾을 수 있을까 싶다가 그 와중에 민권센터가 가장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받으시는 분, 또 그 이외에 실업수당이랄지 많이 어려움을 겪는 분들 도와주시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민권센터에 기부를 결정을 했습니다.
민권센터는 이번에 전달받은 기금들로 생계가 어려운 서류 미비 한인들을 돕는 데 사용할 계획입니다.
About 1 in 6 Korean Americans are undocumented, and a lot of them have cash or other types of tip jobs, which are disproportionately impacted by the economy during this time. So they are very much in need. They're falling through the cracks, and we have to recognize the humanity and dignity of each other and not think about other issues like citizenship status or other categories or classifications. What we have to do is recognize each other's humanity. And if our community does not come together during this time to help our own community, nobody else is going to do it. So that's why we are here. These are reasons why MinKwon exists.
21 희망재단은 27일 기준으로 총 150명의 한인에게 총 7만 5천 달러의 지원을 전달했습니다. 또 뉴욕 가정상담소, 뉴욕 한인 네일협회, 민권센터에 총 2만 5천 달러를 전달했습니다. 재단은 캠페인은 계속 진행되며 한인들의 적극적인 기부 동참을 부탁했습니다.